결혼식까지 일주일 남은 아침이었습니다. 진우는 회사에서 마지막 인사 메일을 보내며 결혼 휴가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평소 성실하고 조용한 그는 동료들에게 믿음직한 사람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날따라 뭔가 마음이 불편했어요. 이유 없이 손끝이 떨리고 메일을 보내려던 마우스가 몇 번이나 멈췄습니다. 진우야, 이번 주말 시간 되지? 민석이 사무실 문을 두드리며 웃었습니다. 오랜 친구의 등장에 진우는 미소를 지었죠. 소연이랑 나, 내 예비 신부 말이야. 둘이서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어. 같이 여행 가자. 민석은 가볍게 말했지만 눈빛이 묘하게 불안했습니다. 진우는 잠시 망설였어요. 결혼 준비로 정신이 없었지만 소연이 직접 준비한 일이라니 거절하기 어려웠습니다. 좋지. 결혼 전에 추억 하나 남기자. 그렇게 그는 아무 의심 없이 승낙했습니다. 며칠 뒤 약속된 날 아침, 진우는 에스유브이 앞에서 소연과 민석을 만났습니다. 소연은 평소보다 더 화려하게 꾸며져 있었어요. 흰 블라우스에 붉은 립스틱, 그리고 새로 산 듯한 진주 귀걸이. 민석은 카메라를 들고 연신 셔터를 눌렀습니다. 오늘은 도시를 벗어나 숲속으로 가볼 거야. 소연이 밝게 웃으며 차 문을 열었습니다. 진우는 그 웃음 뒤에 잠깐 스친 싸늘함을 느꼈지만 곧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차 안에서는 잔잔한 재즈가 흘러나왔고 셋은 오랜만에 웃음을 주고받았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도로 양옆으로 나무가 빽빽해졌습니다. 도심의 신호등 대신 이끼 낀 표지판이 간신히 길을 알려주고 있었어요. 진우는 창밖으로 스치는 풍경을 보며 말했다. 여기 옛날에 폐쇄된 캠핑장 근처 아닌가요? 응, 맞아. 지금은 아무도 안 와. 그래서 좋아. 민석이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습니다. 길이 점점 좁아지고 휴대폰 신호가 사라졌습니다. 소연은 운전대를 잡은 채로 웃으며 여기부터는 비밀 구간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어딘가 단호했어요. 에스유브이는 낡은 나무 다리를 지나 오래된 산장 앞에서 멈췄습니다. 문짝은 녹슬어 있었고 유리창은 금이 가 있었습니다. 산장 옆에는 폐차처럼 덮여있는 차 한 대가 있었죠. 진우는 차에서 내리며 말했습니다.
여기 좀 위험해 보이네요. 괜찮아요. 이 근처엔 아무도 안 와요. 소연이 짧게 대답했습니다. 세 사람은 산장 앞 평상에 앉아 커피를 나눴습니다. 민석은 카메라를 꺼내들며 웃었어요. 이런 데서 찍은 사진은 평생 기억에 남지. 그는 셔터를 눌렀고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순간적으로 진우의 얼굴이 하얗게 빛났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는 이 여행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소연의 미세한 표정 변화, 그리고 민석이 땅에 시선을 두고 웃은 그 찰나, 모든 것은 이미 계획된 듯 했습니다. 진우는 가볍게 어깨를 돌리고 산장의 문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이 스치며 문이 삐걱 열렸습니다. 그 안에서 한 줄기 먼지가 떠올랐고 낡은 액자 속 누군가의 사진이 비쳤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 속 남자는 이상하게도 자신과 똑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산장 앞에 앉아있던 세 사람은 잠시 웃음을 나눴습니다. 하지만 웃음 뒤엔 알 수 없는 정적이 흘렀어요. 진우는 공기 속에 스며든 이상한 냄새를 느꼈습니다. 눅눅한 흙냄새와 철분 냄새가 섞인 듯했죠. 민석은 괜히 바닥에 돌을 발로 차며 어색한 분위기를 지우려 했습니다. 잠깐 산책하자. 소연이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카메라가 들려 있었고 렌즈는 숲 쪽을 향해 있었습니다. 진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따라 나섰습니다. 에스유브이 열쇠는 민석이 주머니에 넣은 채로 그대로 두고요. 숲길은 처음엔 평범했습니다. 새소리와 바람소리가 귓가를 스쳤고 나무 사이로 햇빛이 흩어졌습니다. 하지만 십 분쯤 걷자 길이 분명히 이상해졌어요. 이정표는 사라지고 바닥엔 마른 낙엽만 수북했습니다. 진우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민석과 소연이 서로 짧게 눈빛을 주고받는 게 보였습니다. 그 순간 이상한 이질감이 몸을 스쳤어요. 그는 애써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근처엔 아무도 안 사나 봐요. 완전 고립된 기분이네요. 그래서 온 거예요. 방해받지 않으니까. 소연이 부드럽게 대답했지만 그 말에는 묘한 뉘앙스가 담겨 있었습니다. 숲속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하늘을 덮은 나무들이 햇빛을 가리고 발밑은 젖은 흙으로 바뀌었습니다. 진우는 발끝으로 뭔가 딱딱한 걸 밟고 멈춰섰습니다. 그것은 낡은 표지판이었습니다. 진흙에 반쯤 묻혀 있었고 희미하게 출입금지라는 글씨가 보였어요. 그때 민석이 다른 쪽을 가리켰습니다.
그곳엔 흙이 새로 덮인 듯한 둔덕이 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위에는 진우의 이름표가 붙은 여행 가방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놀라서 한 걸음 물러났습니다. 이게 어떻게 여기 있죠? 민석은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죠. 아, 장난이야. 소연이 숨겨둔 거야. 깜짝 이벤트랬잖아. 하지만 진우는 웃지 않았습니다. 가방을 열어보니 안에는 낡은 셔츠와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사진 속 인물은 소연과 민석이었고 배경은 지금 서 있는 바로 이 숲이었습니다. 날짜는 어제였습니다. 진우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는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들었어요. 그런데 어느새 주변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소연도 민석도 사라지고 오직 바람소리만 들렸습니다. 그 순간 멀리서 엔진 시동 소리가 울렸습니다. 에스유브이가 움직이고 있었어요. 진우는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멈춰요. 라고 외쳤지만 차는 먼지구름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는 길 한가운데에 멈춰서서 헐떡이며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남은 건 고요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우의 발치에는 녹슨 삽 하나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삽손잡이에는 검게 마른 흙과 함께 J, W 라는 그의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죠. 진우는 에스유브이가 사라진 방향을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엔진 소리는 이미 숲 너머로 사라졌고 남은 건 귀를 찌를 듯한 고요뿐이었어요. 바람이 불 때마다 나뭇가지들이 부딪혀 사람의 속삭임처럼 들렸습니다. 그는 깊은 숨을 고르고 산장 쪽으로 천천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낡은 현관문은 살짝 열려 있었습니다. 손으로 밀자 녹슨 경첩이 삐걱거리며 울부짖는 듯한 소리를 냈습니다. 안은 냉기와 곰팡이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탁자 위에는 오래된 신문이 쌓여 있었고 그중 한 면이 바람에 뒤집히며 드러났습니다. 산장 살인 사건, 실종된 커플의 흔적 미발견. 기사 제목을 읽은 순간 진우의 심장은 세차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손전등을 들어 어두운 구석을 비추었습니다. 책장 뒤에는 보험금 청구 서류라 적힌 봉투가 놓여 있었어요. 봉투 속에는 그의 이름 그리고 소연의 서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진우는 손끝으로 문서를 쥐었지만 손이 떨려 제대로 잡히지 않았습니다. 눈앞의 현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동안의 결혼 준비와 따뜻한 미소들이 모두 계산된 거짓이었다는 걸 깨달았죠. 그때 창밖에서 빛이 번쩍했습니다. 에스유브이의 헤드라이트가 산장 정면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진우는 누군가 돌아왔다는 생각에 문을 박차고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그러나 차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운전석 문은 열려 있었고 라디오만 희미하게 잡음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가 차 안을 살피려는 순간 에스유브이가 갑자기 움직였습니다. 핸들이 스스로 돌아가고 바퀴가 미끄러지듯 굴러갔습니다. 진우는 놀라 달려들었지만 에스유브이는 절벽 쪽으로 속도를 높였습니다. 그는 문 손잡이를 붙잡았지만 손이 미끄러졌고 함께 비탈로 굴러 떨어졌습니다. 차가 절벽 끝에서 전복되며 불꽃이 튀었습니다. 진우는 간신히 몸을 피했지만 그 충격으로 의식을 잃었습니다. 눈을 떴을 때 그는 진흙 속에 반쯤 묻혀 있었어요. 하늘은 이미 어두워졌고 숲 전체가 낯선 그림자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찢어진 서류 한 조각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거기엔 소연의 필체로 쓰인 한 줄이 선명했습니다. 진우, 미안하지만 이게 우리의 마지막 여행이야. 다음 날 아침, 비가 멎은 숲길엔 안개가 자욱했습니다. 한 노인이 마을로 내려가던 길에 절벽 아래 부서진 에스유브이를 발견했어요. 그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전화를 꺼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차가 완전히 찌그러졌어요. 사람은 안 보여요. 목소리엔 두려움이 섞여 있었죠. 잠시 후 형사 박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삼십 년 경력의 베테랑이었고 사건의 냄새를 본능적으로 구별할 줄 아는 인물이었습니다. 에스유브이 주변을 살피던 그는 즉시 이상함을 감지했습니다. 운전석에는 피가 묻은 셔츠와 남자의 지갑이 있었지만 시신은 보이지 않았어요. 무엇보다 차 문이 안쪽에서 잠겨 있었다는 점이 수상했습니다. 지갑 안에는 신분증과 예비 신부의 사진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름은 한진우, 직장인인데 전과나 병력도 없었습니다. 박 형사는 즉시 주변을 수색하게 했습니다. 산 아래로 이어진 발자국은 두 종류였고 하나는 갑자기 중간에서 사라졌습니다.
그가 바닥의 흙을 살펴보자 신발 자국이 뒤섞여 있었고 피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 시각 마을 경찰서에 소연이 나타났습니다. 얼굴은 창백했고 손에는 얇은 커피컵이 들려 있었습니다. 진우가 사라졌어요. 어젯밤 숲 근처에서 연락이 끊겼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어딘가 담담했습니다. 민석도 곧 뒤따라 들어왔고 그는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말했어요. 저도 찾으러 갔는데 길을 잃었어요. 갑자기 사라지더군요. 형사 박은 두 사람의 진술을 조용히 들으며 메모했습니다. 같이 있었는데 동시에 길을 잃었다. 이상하네요. 그는 두 사람의 차에서 유에스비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유에스비엔 보험 서류 사본이라는 폴더가 있었고 문서엔 진우의 이름이 반복적으로 기록되어 있었죠. 박은 곧 주유소 씨씨티비를 확인했습니다. 그 영상 속에서 소연과 민석은 웃으며 차에 기름을 넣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사건이 발생하기 전날 밤이었어요. 형사의 눈빛이 서늘해졌습니다. 이건 단순 실종이 아니군요. 그날 저녁 수색팀이 절벽 아래에서 작은 물건 하나를 찾아냈습니다. 진흙에 묻힌 손목시계였습니다. 시계바늘은 멈춘 지 오래였고 뒷면엔 새겨진 문구가 보였습니다. 투 제이 W from S Y. 영원히 함께. 박 형사는 시계를 손에 쥐며 중얼거렸습니다. 함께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남았을까? 폭우가 내리던 밤, 민석은 모텔 침대에 앉아 술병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티비에서는 잡음 섞인 뉴스가 흘러나왔고 화면 한쪽에는 실종자 수색 장기화라는 자막이 떠 있었습니다. 그의 눈가는 피로에 젖어 있었고 손끝은 계속 떨렸습니다. 진우의 이름이 뉴스에 나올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그는 술잔을 비우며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끝났어. 다 끝났다고. 하지만 그 순간 방문 밖에서 철벅거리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비에 젖은 신발이 바닥을 밟는 소리였습니다. 민석은 몸을 일으켜 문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노크 소리도 인기척도 없었습니다. 그저 천천히 다가오는 물자국이 복도 끝에서부터 이어지고 있었죠. 그는 천천히 문고리를 돌렸습니다. 문이 열리자 차가운 바람이 밀려들었습니다.
복도 끝 희미한 불빛 아래에는 진우의 젖은 신발자국이 선명히 남아 있었습니다. 민석은 급히 문을 닫고 숨을 골랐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고 온몸의 털이 곤두섰습니다. 화장실 거울에 비친 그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그런데 김서린 거울 위로 서서히 글자가 나타났습니다. 돌려줘. 민석은 비명을 삼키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거울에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등 뒤에서 낮고 익숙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는 정신없이 방을 뛰쳐나왔습니다. 한편 소연은 도심의 고급 주택가에서 전화를 받고 있었습니다. 수신자는 민석이었지만 통화음 너머로 들린 건 말소리가 아니라 이상한 정적이었습니다. 그녀가 전화를 끊자마자 창문 밖에서 툭 소리가 났습니다. 커튼을 젖히자 빗속에 진우의 차가 서 있었습니다. 엔진이 켜져 있었고 라디오에서는 낯익은 멜로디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노래는 진우가 프로포즈하던 날 틀었던 음악이었습니다. 소연은 손으로 입을 막으며 한 걸음 뒤로 물러났습니다. 그때 라디오에서 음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소연아, 여행은 즐거웠어? 목소리는 분명 진우의 것이었습니다. 창밖의 차는 천천히 움직이더니 골목 끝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날 밤 형사 박은 또 다른 제보를 받았습니다. 민석이 모텔에서 사라졌어요. 방은 안에서 잠겨 있었는데 사람은 없어요. 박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창문 너머로 천둥이 울렸고 그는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누군가의 복수가 아니라 되돌아온 심판이군. 비가 그친 새벽, 민석의 에스유브이가 다시 발견되었습니다. 절벽 아래로 추락한 잔해 속엔 불에 탄 시트와 녹아내린 핸들만 남아 있었어요. 현장에는 경찰들과 형사 박이 도착해 있었습니다. 민석의 시신이 맞습니까? 한 대원이 물었습니다. 박은 대답 대신 조용히 담배를 꺼내 불을 붙였어요. 확실치는 않아. 디엔에이 일부가 진우와 섞여 있어. 그의 시선은 산 아래 까맣게 타버린 금속 덩어리를 향했습니다. 며칠 전의 폭우로 땅은 질퍽했고 냄새는 금세 썩은 철처럼 변했습니다.
형사들이 주변을 수색하던 중 한 대원이 외쳤습니다. 이쪽에 무덤 같은 게 있습니다. 박이 다가가자 흙더미 위에 파헤쳐진 흔적이 보였습니다. 흙 속에는 진우의 결혼 반지가 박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옆엔 에스유브이 열쇠가 반쯤 묻혀 있었습니다. 같은 시각 어딘가에서 한 남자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진흙과 피에 뒤범벅된 얼굴, 찢긴 셔츠, 그리고 공허한 눈빛. 진우였습니다. 그는 숲속 낡은 오두막에 몸을 숨긴 채 불빛 하나 없는 방 안에서 앉아 있었습니다. 옆에는 보험 서류와 찢어진 사진이 놓여 있었어요. 사진 속의 소연과 민석은 여전히 웃고 있었습니다. 진우는 오래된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의 얼굴은 이전의 그가 아니었어요. 왼쪽 뺨에는 화상 자국이, 손끝엔 피가 말라붙어 있었습니다. 그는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왜 나를 버렸어? 목소리는 낮고 거칠었습니다. 그의 손이 천천히 에스유브이 열쇠를 움켜쥐었습니다. 숲을 내려가는 길, 안개 속에서 새 울음소리가 울렸습니다. 진우는 천천히 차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그의 걸음은 무겁고 느렸지만 방향은 분명했습니다. 민석이 남긴 차량의 블랙박스를 열자 영상 하나가 자동으로 재생되었습니다. 영상 속엔 소연과 민석이 웃으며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오늘 끝내자. 그가 죽으면 모든 게 우리 거야. 진우는 입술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눈에서 피눈물이 떨어졌고 이내 차의 시동이 켜졌습니다. 엔진은 낮게 울부짖었고 헤드라이트가 숲을 가르며 밝게 빛났습니다. 불빛 속에는 민석이 파묻혔던 흙더미가 비쳤습니다. 진우는 손에 들고 있던 반지를 그 위에 던졌습니다. 이제 하나 남았어. 그의 시선은 산 아래 도시의 불빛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엔 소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기다리는 마지막 결말의 밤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도심 한가운데 고급 호텔 스위트룸의 불빛이 희미하게 새어나왔습니다. 소연은 거울 앞에서 머리를 빗고 있었습니다. 손끝이 떨리고 있었지만 얼굴엔 억지로 미소를 그려 넣었어요. 테이블 위엔 진우의 결혼사진이 찢겨 널브러져 있었고 그 위엔 반쯤 비운 와인잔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몇 번이고 전화를 걸었지만 민석은 받지 않았습니다. 왜 안 받아? 지금쯤이면 경찰도 알아챘을 텐데. 소연은 불안한 숨을 내쉬며 커튼을 닫으려다 유리에 비친 무언가를 보고 움찔했습니다.
창밖에서 누군가가 그녀를 보고 있었어요. 순간 번개가 치며 창문을 밝혔고 그 얼굴은 분명 진우였습니다. 그녀는 비명을 삼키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지만 눈을 깜빡이는 순간 그 모습은 사라졌습니다. 환각이야, 피곤해서 그래. 그녀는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조용했던 방 안에서 티비가 갑자기 켜졌습니다. 화면엔 숲속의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화면 속에는 결혼식 전날 밤에 그 숲이 보였습니다. 어두운 영상 속에서 진우가 무언가를 파묻고 있었어요. 그 뒤에는 소연과 민석이 함께 서 있었습니다. 이제 내 차례야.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티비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소연은 리모컨을 떨어뜨렸고 영상은 갑자기 멈췄습니다. 그 순간 방 안의 조명이 꺼졌습니다. 정전된 듯 모든 불빛이 사라지고 엘리베이터에서 띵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복도 끝에서 천천히 문이 열렸습니다. 소연은 본능적으로 그쪽으로 몸을 돌렸습니다. 불빛 하나 없는 어둠 속에서 젖은 구두 소리가 철벅, 철벅 울렸습니다. 그녀는 뒤로 물러나며 전화기를 붙잡았습니다. 누구야? 그만해. 그러나 전화기 화면에는 발신자 진우라는 이름이 떠 있었습니다. 손끝이 얼어붙은 그녀는 전화를 받지 못했습니다. 곧 방 안에 희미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커튼이 천천히 흔들리더니 창문이 열렸습니다. 차가운 바람과 함께 흙냄새가 밀려 들어왔습니다. 소연은 눈을 질끈 감고 울부짖었습니다. 잘못했어, 제발 그만. 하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호텔 청소원이 문을 열었을 때 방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완료라고 적힌 메모 한 장과 진우의 결혼 반지 하나만이 남아 있었어요. 형사 박이 도착했을 때 씨씨티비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모니터를 바라보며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화면 속 엘리베이터에는 세 사람의 실루엣이 동시에 사라지는 장면이 찍혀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몇 달 뒤 숲은 다시 고요를 되찾았습니다. 사건 현장은 출입금지 구역으로 지정되었고 낡은 산장은 철거 예정이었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여전히 그 근처를 피했습니다. 밤마다 바람이 불면 누군가 부르는 목소리가 들린다는 소문 때문이었죠. 그날 오후 젊은 커플이 웨딩 사진을 찍기 위해 그곳을 찾았습니다. 사진작가는 조심하세요. 길이 미끄럽습니다.
라며 장비를 설치했어요. 커플은 해맑게 웃으며 손을 잡았고 하얀 드레스 자락이 낙엽 위로 흩날렸습니다. 플래시가 터지자 순간 주변의 공기가 묘하게 식었습니다. 사진작가는 렌즈를 들여다보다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이상한의 배경에 누가 있지? 그는 확대된 화면을 바라보았습니다. 숲 뒤편 그림자 속에 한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검은 정장을 입은 채 살짝 고개를 숙인 모습. 그 표정은 무표정이었지만 미세하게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사진작가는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저분은 분명 아무도 없었는데. 그날 저녁 인화소 직원이 사진을 정리하다가 뒷면에 적힌 글귀를 발견했습니다. 끝은 시작일 뿐. 글씨는 붉은 잉크로 쓰여 있었고 마치 손으로 눌러 쓴 듯 번져 있었습니다. 직원은 순간 섬뜩함을 느꼈지만 괜히 장난이라 생각하고 넘겼습니다. 며칠 뒤 형사 박은 퇴직 서류를 정리하다가 한 통의 봉투를 받았습니다. 보낸 사람도 발신 주소도 없었습니다. 그 안에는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었어요. 배경은 그 산장이었고 세 사람이 함께 서 있었습니다. 진우, 소연, 민석 그리고 사진 아래엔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약속은 지켰다. 이제 우리 셋 영원히 함께야. 형사 박은 사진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책상 서랍을 닫으며 중얼거렸습니다. 끝난 줄 알았는데 아직 안 끝났군. 그날 밤 그의 사무실 창밖으로 안개가 스며들었습니다. 창문에 김이 서리더니 글자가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당신. 바람이 스치며 불이 깜빡였고 창밖 숲길에 세 개의 그림자가 동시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다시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조용해졌습니다.